원래 태어날 때부터 귀신이 타는 팔자가 따로 있어요. 자주 놀라고 잘 느껴요. 촉으로. 그 다음에 어려서부터 뒤에서 누가 쳐다보는 그 느낌을 항상 받고요. 산이나 바다를 가게 되면은 그때도 귀신이 잘 붙을 수가 있어요. 워터파크 같은 데 있잖아요. 그런 건 괜찮습니다. <laughs>
선생님, 귀신이라든지 어떤 걸 잘 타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귀신들이 좋아하는 사주팔자인가요?
예. 음, 음. 귀신들이 좋아하는 사주팔자라는 어떤 팔자냐면요, 원래 태어날 때부터 귀신이 타는 팔자가 따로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이 어, 열 명이면 한 두 명 정도 되고요. 그 중에서 이제 갑작스럽게 어떤 상황에 의해서 갑자기 초상집을 가가지고 귀신이 붙었거나 그렇게 해서 생기는 현상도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! 그건 어떤 거와 똑같냐면, 무속인이 원래 강신무가 있고 세습무가 있잖아요. 세습무라는 건 대대로 내려와서 배워서 하는 어, 무속인을 하는 게 이제 세습무고, 강신무라는 거는 갑자기 신령님이 오셔가지고 신을 받아서 무속생활을 하는 게 강신무잖아요. 마찬가지예요. 타고날 때부터 팔자에 들어있는 귀신을 타는 사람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갑작스럽게 귀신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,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귀신만 오는 사람이 있고요. 귀신하고 조상이 섞어서 오는 사람이 있고요. 귀신과 조상과 신령님이 섞어서 오는 경우가 있고 따로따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차이가 좀 큽니다. 자주 놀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성향도 원래 팔자에 포함된 거니까요. 성격 부분은 사주에 포함되어 있잖아요. 자주 놀라고 뭔가 잘 느껴요. 촉으로. 그 다음에 어려서부터 뒤에서 누가 쳐다보는 그 느낌을 항상 받고요. 잔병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눈을 보게 되면 피곤한 사람처럼 다크 비슷하게 다크서클처럼 이렇게 약간 눈 부분이 약간 침침해요. 스스로가 느끼기에도. 그래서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귀신이 잘 탈 수 있는 팔자에 아주 가깝습니다.
그럼 예를 들어서 뭐 상가집 갔는데 유독 상문 잘 타는 사람들,
예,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벌써 알아요. 느낌으로.
이런 사람들은 뭐 어떻게 살아가야 돼요?
상담을 통해서 점사를 보시고 그때그때 맞춰서 뭐 방법하시는 방법도 있고, 아니면 아예 봉쇄하는 방법도 있고. 그리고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귀신을 타는 그 팔자에는 산이나 바다를 가게 되면은 그때도 귀신이 잘 붙을 수가 있어요. 이 사람들은 어디 어디를 피하셔야 되냐면 산, 바다, 초상집, 산소 요런 데를 피하셔야 됩니다. 그럼 예를 들어서 워터파크 같은 데 있잖아요. 그런 건 괜찮습니다. 예, 그런 건 괜찮고 <laughs> 진짜 바다, 진짜 강 요런 데는 피하셔야죠. 강도 포함됩니다. 예, 당연히. 예, 물이니까요. 벼락대감이었습니다.